안녕하세요. 체리티비의 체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무엇을 입을까? 라는 거 삼 탄입니다. 일단 티셔츠부터 소개할게요. 아유. <coughs> 이런 티인데요. 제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런, 이런 티인데요. 엄청 예쁘거든요. 이게 땡땡이 무늬예요. 땡땡이 무늬. 그 다음에 여기 사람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. 이거는 더디걸 거고요. 삼만 구천구백 원인가? 사만 구천구백 원인가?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 예쁘고요. 진짜 심플해요. 제가 볼 때는 좀 심플한 것 같은데 그냥 좀 예쁘고, 그때 딱 갔을 때 이건 좀 에피소드가 있어요. 그 킴스클럽인가 뉴코아 아울렛을 갔는데 어 뉴코아 아울렛을 갔는데 아빠 거, 아빠 옷 있잖아요. 아빠 옷을 게스 거를 어, 두 시간 동안 보신 거예요. 열 시에 문이 딱 닫히는데. 근데 아홉 시 몇 분에 했는데 이제 문 닫으려 했는데 더디걸 알아서 옷을 사야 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빨리 골랐던 옷인데 이렇게 예쁜 걸 고른 것 같아서 이거 샀을 때 완전 뿌듯했어요. 아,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빨리 골랐는데 내 마음에 쏙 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예뻐요. 요즘 많이 즐겨 입고 있어요. 이게 원피스 같은데 뭔가 티셔츠 같기도 하고 뒤에는 진짜 전부 다 땡땡이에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티셔츠였고요. 아, 티셔츠였고요. 바지 소개해드릴게요. 네, 여러분 바지는요. 요런 바지인데 제가 이거보다 다리가 살짝 더 길어요. 요만큼. 아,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다리가 요만큼 더 길거든. 보이시나요? 여, 여기서부터 이만큼 더 길어요. 근데 이거를 입는 이유가 이걸 입으면 조금 더 좋더라고요. 이게 안에 기모가 없어요. <laughs> 기모가 없고요. 이거는 이렇게 깜깜해. 이거는 기모가 없고 그 다음에 좀 예뻐요. 그거 진이에요, 진. 찌청 색깔이죠, 찌청. 저는 찢어진 청바지를 좀 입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이거는 어디 건지 몰라요. 이렇게 있고요. 백삼십입니다. 색상 D하고 블루이고요. 이게 진짜 예뻐요. <laughs> 진짜 예쁘고 전체적 보여드릴게요. 완전 예쁘죠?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. 입으면 완전 예뻐요. 오늘은 일, 이 탄 착용샷을 제가 못 보여드렸다고, 못 보여드렸더라고요. 이거는 착용샷을 보여드려요.
착용샷이 아니라 이렇게 입은 것처럼 해서 보여드릴게요.
최순실인지를 몰랐어요. 네. 왜 최순실은 고언기획 얘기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꼭 집어 말했습니다.
이렇게 바지고요. 그러면은 어머머머머 가디건 소개해드릴게요.
그리고 왜 고영태에게 단건으로 우리가 알게 된 얘기하지 마라고 했습니다.
이거는 산지 얼마 안 돼서 제가 가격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. 얘는 사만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.
그런데 고영태는 등장하자마자
완전 예쁘죠? 이게 색깔이 실제로 훨씬 밝은데 실제로 보면 좀 진한 자주색 가시는 것 같아요.
다 얘기 좀 듣고 할까요?
그리고 일단 여기 G라고 이렇게 적혀있고, 여기 스마일이 그려져 있고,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쪽 왼쪽, 왼쪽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어요.
나오셨는데. 아, 지금 잠깐 왜냐면 어, 저희 제작진하고 인터뷰에서 고영태 씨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사람들이 나오셔가지고 자기를 엄청 우겨한다. 자기가 참 듣기 거북하다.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자기는 억울하다. 그러면서 이, 이 인터뷰가 진행이 된 것이고요.
이게 더데이글 건데 더데이글 거가 옷이 예쁘잖아요.
그리고 자기가 누차 강조하지만 자기는 정말 거의 목숨 걸고 정보 수집하느라고 애를 썼고, 어?
그래서 조금 가디건이나 점퍼나 이런 것도 많이 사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몇 번 걸렸다.
바지는 거의 다 대부분 다 똑같이 생겼어요.
그래가지고 뭐 거의 엄청 어려움에 처하고 그랬는데도 모욕도 당하고 이러면서도 근데 요, 요거는 정말 나라를 구할 심정으로 하고 풍비박산을 낸다.
제가 산 바지는 색깔도 다 똑같고 사이즈는 조금씩 다르고 다 똑같이 생겼어요. 음, 스마일 단추가 달려져 있고요.
자기는 그런 심정이다 이거예요.
어, 그러면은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국정농단이 밝혀져.
네, 전체 샷이고요. 이게 실제로 너무 밝아가지고 얘는 색깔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훨씬 더 밝아가지고 색깔을 잘 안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이 청바지를 실제로 보면 완전 아무거나 잘 어울리는 색깔이고 이거 똑같이 나오고 얘가 색깔 얘는 둘이가 좀 안 잡아주고 이거 실제로보다 훨씬 연하게 나와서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 제가 내일 신을 신발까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삼 탄이니까. 그럼 신발 소개하러 가요. 네, 여러분 신발장 앞에 왔고요. 내일 신을 신발은 슈펜 스마일 요런 스니커즈고요. 이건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. 그러면 안녕!